제 생각에는 이 세액 감면 때문이라도 사업자 등록 전에 미리 세무사 상담을 받는 게 무조건 이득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세액 감면 한 끗 차이로 세금 억대 이상 차이 나는 사장님들 정말 많이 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민영 세무사입니다. 요즘 회사 다니면서 부업하는 분들, 그리고 예상치 못하게 부업이 너무 흥해서 다니던 회사를 관두고 부업을 본격적으로 하는 분들의 세무상담 문의가 많아졌습니다. 아무래도 예전에는 사업이라고 하면 막막하고 어렵게만 느껴졌었다면 요즘은 온라인으로도 쉽게 시작할 수 있는 업종이 많아져서 그런지 사업에 대한 접근이 다소 수월해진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생활비 정도 벌어보자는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했지만 예상과 달리 사업이 잘 돼서 매출도 잘 나오면 결국 사장님은 세금 걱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무사 사무실을 찾아서 세무 상담을 받으러 오시죠. 하지만 사장님이 상담 받으러 오셨을 때는 이미 사업자 등록증이 있는 상태겠죠. 물론 지금 상황에서도 맞는 절세 방안이 있지만 사장님이 사업하기 전에 미리 상담을 받고 사업자 등록을 하셨다면 더 많은 세금을 줄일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아쉬운 사례를 자주 접합니다. 그럼 도대체 사업하기 전에 미리 상담을 받으면 어떤 부분에서 절세가 가능한 건지 딱 세 가지만 함께 보겠습니다. 첫 번째, 창업자금 증여세 특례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사업을 처음 시작하면 사업 자금이 필요하겠죠. 내가 벌어놓은 돈이 많으면 뭐 상관없겠지만 부모님에게 도움을 받아 사업을 시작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요. 이럴 경우 일정 요건만 갖춘다면 창업자금 오억까지는 증여세 없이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파격적인 세제 혜택인 만큼 요건 및 사후관리 또한 까다로운데요. 창업자금 증여세 특례 관련 내용은 제가 예전에 올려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상단 링크 영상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만약 부모님 도움을 받아 이미 사업은 시작했고 뒤늦게 이 증여세 혜택을 알았다면 아쉽지만 이 특례는 적용받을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중소기업 창업 세액 감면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창업을 장려하기 위해 일정 요건을 갖춘 창업자는 오 년간 소득세, 법인세를 최소 오십 퍼센트부터 최대 백 퍼센트까지 세액 감면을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있습니다. 이는 어떤 업종으로 창업하는지, 대표자 나이는 몇 살인지, 사업장은 어디에 소재하고 있는지에 따라 세액 감면을 받을 수도 있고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 창업 세액 감면은 아는 사람만 받을 수 있고 세액 감면 혜택도 정말 파격적이기 때문에 절세에 있어 가장 중요한 규정입니다. 제 생각에는 이 세액 감면 때문이라도 사업자 등록 전에 미리 세무사 상담을 받는 게 무조건 이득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세액 감면 한 끗 차이로 세금 억대 이상 차이 나는 사장님들 정말 많이 봤습니다. 청년 창업 세액 감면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예전에 올려놓은 영상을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특히 창업세액 감면은 창업이라는 요건을 갖춰야 하는데요. 사장님들 다수는 새로운 사업을 하실 때 그냥 기존 사업자 등록증에 업종 추가만 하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하지만 창업세액 감면에서 업종 추가는 창업으로 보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업종 추가하기 전에 혹시 신규 사업자 등록을 통해 절세할 수 있는 방안은 없는지 검토해 보시고 진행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창업세액 감면의 감면율은 사업장 소재지가 어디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사업장 소재지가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안에 있는지 아니면 밖에 있는지가 중요한데요. 청년 창업 세액 감면의 경우에는 사업장 소재지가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안에 있으면 세액 감면 오십 퍼센트만 가능하지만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밖에 있으면 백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청년이 아닌 일반 창업 세액 감면의 경우에도 사업장 소재지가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안에 있으면 감면을 못 받지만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밖에 있으면 오십 퍼센트의 세액 감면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사업장 소재지에 따라 감면율이 달라지는 것도 최초 사업자 등록을 할 때 어디를 사업장 소재지로 신고했는지가 핵심입니다. 만약 처음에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내로 사업자 등록은 했지만 이후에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밖으로 사업장을 이전한다고 해도 감면율이 상향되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중소기업 창업 세액 감면을 챙겨서 세금 혜택을 받고 싶은 분들은 반드시 사업자 등록하기 전에 미리 계획을 잘 세우셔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사업자 등록 전 매입분 부가가치세입니다. 사업을 하다 보면 면세사업자가 아닌 이상 부가가치세가 상당히 신경 쓰입니다. 그래서 매입 자료를 누락 없이 잘 받아야만 부가가치세의 매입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는데요. 사업자 등록을 하기 전에 사업 관련해서 미리 지출한 매입 내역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럼 사업자 등록 전에 지출한 매입도 매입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을까요? 원칙은 사업자 등록 전 매입세액은 매입세액 공제가 불가능하지만 예외적으로 매입분 과세기간 종료일부터 이십 일 이내에 사업자 등록을 신청할 경우에는 매입세액 공제가 가능합니다. 다시 말하면 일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지출한 매입이 있다면 칠월 이십일까지 사업자 등록을 하면 매입세액 공제가 가능하고 칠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지출한 매입이 있다면 내년 일월 이십일까지 사업자 등록을 하면 매입세액 공제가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이 내용을 알고 계셔야만 사업자 등록 전에 지출한 매입세액 공제도 챙길 수 있겠죠. 지금까지 사업하기 전에 왜 세무사를 찾아가야 하는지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라는 속담이 있듯이 사업도 사전에 확인하고 준비하는 자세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